자, 뭐해?
아, 아!
뭐하시? 자, 오늘, 제1회 선풍기 피하기 대회. 저 선풍기, 저 대형 선풍기 피해야 됩니다.
대형 아닌데?
자, 가세요. 저기요. 자, 아이, 여, 아, 그래서. 아니, <laughs> 자, 일단 룰은 출발해서 이 선풍기 바람을 피해가지고 종을 먼저 치는 사람이 이기는 건데, 이거 돌풍구 치면 안 돼요.
선풍기. 예.
예, 아, 저기요.
예.
자, 카운트다운 좀.
자, 준비, 시작.
가자!
지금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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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이야.
아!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! 야야야! 잠시만. 야, 야, 갈 수 있냐, 이거. 어디까지 가, 어디까지 가, 어디까지 가. 안 돼, 안 돼.
어,
약간 일로 와. 약간 일로 와. 약간 일로 와. 약간 일로 와.
아,
약간 일로 와. 야, 틈 있다, 틈.
아니.
아, 틈 찾았다.
아니, 언제
야, 아, 잠시만, 어디까지 가. 어디까지 가. 안 돼. 네, 안 돼. 아, 오, 간다, 간다.
아, 그냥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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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, 네.
아, 앞으로 가지 마. 안 돼. 알았어. 알았어. 아, 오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,
아, 아, 될 것 같은데. 아, 된다, 된다, 된다.
야,
된다, 된다.
끝났다.
안 나온다, 안 나온다.
끝났다.
끝났다.
안 돼, 안 돼.
자.
아, 끝.
아니, 난,
상. 보상 없고. 아, 아.
오, 오,
죽어.
오.